아리쓰리 세월아 붙잡아도 가는 사람 나 혼자서 어이 살라고 사랑만 주고 가네요. 나만 홀로 두고 이리하면 나는 못 살아. 아리쓰리 고개니마 내 행복하게 가는 길을 말아다오. 아리쓰리 고개니마 나만 두고 가는 사람 나 혼자서 어이 살라고 정만 주고 가네요. 나만 남겨두고 이리하면 나는 못 살아. 아리쓰리 고개니마 내 행복하게 가는 발길 말아다오. 나만 남겨두고 이리하면 나는 못 살아. 아리쓰리 고개니마 내 못 가는 발길 다 떠나다오. 아이고 좀 쉬었다. 자, 시간도 많은데 목구멍 찢어지겠다. 야, 살살 해야지. 예, 살살 가자. 나 시간이 아직도 30분이나 남았다. 엿도 안 팔리고. 뭐 먹었어요? 어째 뭐 안 드실까? 근데 난 기억력이 떨어져서 그런데 언니는 어디서 나타나셨어요? 아, 맞다. 아, 얘 팬이에요? 그래요. 워낙 유명해가지고 우리 저기 피디는 유튜브에서 아주 사실 근데 걔가 제 동생이에요. 친동생. 예. 언니가 거지하니까 <laughs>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요. 내 동생이 와가지고 홍보를 좀. 세상에 쪼빠리 언니. <laughs> 아유 참 돈 벌어먹기 힘들어요. 거기 사가지고 막 그 신호등 정리하고. 그게 저기 팔자가 그밖에 단장님하고 이혼하면 돼. 이혼했어요? 어쩐지 얼굴이 확 폈어. <laughs> 얼굴이 예전에 그 얼굴이 않고 확 폈어. 단장님하고 이혼해야 돼. 남자랑 살면 못 써. 아름이도 빨리 이혼해. 알았지? <laughs> 이혼하고 혼자 다녀야지. 부부끼리 다니면 누구 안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꼭 가짜로 이혼하는 거야. 가짜로 이혼 안 했고 이혼했다고. 예, 다 우리 혼자 살잖아. 소리는 시집 아예 안 갖고. 나는 우리 소리가 나이를 솔차이 많이 먹었더라고. <laughs> 아주 어리게 봤는데 야가 솔차이 많이 먹었어. 52. <laughs> 예, 아주 이뻐 죽겠어. 열심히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제 공연장 다녀봤지만 우리 저기 나 참 닉네임이 여기 아, 갑자기 생각이. 이 수달님 언니가 한 번도 춤추는 걸 못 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laughs> 이게 추우니까 그러신가 막 오늘은 같이 막 하시네. 예, 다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달님은 어느 날 갑자기 아무 말씀도 없이 나타나시네. 동행 아니 저기 영월에 오실래요? 영월에 수달님. <laughs> 좋아하신 노래 뭐 하나 해드릴까? 지나야 하고. 아, 있어. 이제 없어. 떨어졌어. 미천이 다 떨어졌어. <laughs> 있어. 그래도 좋아하는 노래 있어. 응. 지나야 하나 한동안 생각해 주세요. 예? 가자 지나야. 예. 이, 지, 지, 아, 주, 아, 자, 우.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추억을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잘 설치네. 그저께 어저께 밤도 어디서 말하고 있을까? 전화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다 같이 가라. 가을아 가을아 가을아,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축복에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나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솔직해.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전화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가을아 가을아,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전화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가을아 가을아 가을아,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